초등학생 비중이 높아서 학생들 절반 넘게 휴원 중입니다. 대면 수업이 최선이라고 생각은 했지만 코로나 앞에서 속수무책입니다. 매쓰홀릭 혹은 비슷한 프로그램 도입해서 어떻게 하면 비대면 학습 관리가 가능할까요?
아, 저는 지금 학교에서 지금 온라인 수업을 똑같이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학기 중이 아니고 처음 새 학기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아이들의 얼굴을 몰라요. 저희는 아이들을 너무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아이들이 일단 온라인으로 저희가 쓰는 것도 처음에는 이제 라이브톡이라는 것도 썼고 뭐 음, 이렇게 그러니까 카카오톡 기반으로 해서 썼는데요. 나중에는 저희도 줌 프로그램으로 바꿨는데 아이들이 대면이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학교에서 학원에서 같이 공부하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클래스에서 대면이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초등에 상관이 없이 저희가 사 학년부터 대면 수업이 가능했거든요. 어, 거부감이 없고 엄마들이 등장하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너무 관리가 생각보다 되게 잘 되고 아이들이 재밌어 했습니다. 저희 학원에서 보니까. 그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학원에 아이들이 평상시에 왔을 때 선생님과 소통이 잘 됐고, 네, 친구들과 소통이 되게 중요했기 때문에 잘 진행된 것 같습니다.
음. 학교에서는 오월 초쯤에 이제 다 다음 주제 벌써 그쯤에는 개학을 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언뜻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실질적으로 개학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요번에 어, 어떤 거라고 해야 되지? 이번 사태 때 온라인 수업을 하시면서 온라인 수업을 원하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겸용해서 진행하실 생각은 혹시 있으신가요?
네. 아, 그런 문의가 있었어요. 그런 문의가 있었고 마지막까지 저희가 등원을 하는데 온라인 수업을 하겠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요.
음. 음.
저희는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앞으로 학원 운영이 아이들이 저희가 지금 주 삼 회, 주 이 회를 등원을 하는데 주 일 회 등원을 해도 되겠다.
음.
예, 그게 더 앞으로의 학원 운영에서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저희가 이번에 경험을 통해서 얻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다.
음.
그런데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은 저는 조금 반대예요.
네.
왜냐하면 그 아이들이 온라인으로 되지 않았던 아까도 말씀드렸던 심화 부분이라든가 그 아이들과의 소통이라든가 그 아이들의 어떤 그 마음 관리가 온라인상에서는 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학원에 오는 시간들을 줄이고 집에서 할 수 있는 시간을 늘려준다면 학습 효율은 지금보다 떨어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음. 음. 실시간 강의를 줌으로 활용하신다고 했는데 괜찮은 편인가요? 라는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네, 저는 줌을 하기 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카오톡에 라이브 톡을 했는데요. 라이브 톡에는 상대방의 아이들을 얼굴을 볼 수 없어요. 근데 줌은 지금 제가 원장님들하고 얼굴을 볼 수 있는 것처럼 아이들하고 피드백이 잘 되기 때문에 저희가 어떻게 수업을 했냐면 질문을 만약에 보기가 다섯 개가 있다면 다섯 명 친구들에게 직접 읽게 하고 그 다음에 줌 화면에 쓰게 했어요, 문제를. 그래서 이제 아이들에게 조그만 이런 펜 같은 거를 이제 스마트 펜을 준비하게 했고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잘 자기가 읽고 문제 풀고 하는 것들이 학원 수업하고 별반 다르지 않게끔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었습니다.